네, 안녕하세요. 학교폭력 피해자 가족협의회 광주지부 황한이입니다. 네, 학교폭력 피해자 가족협의회에서는 어, 학교폭력 피해 가족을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아이 행복 프로젝트 안에 어, 찾아가는 상담, 그리고 어, 멘토링, 그 다음에 자조 모임, 그 다음에 일 호 상담과 사례회의, 그 다음에 가족 캠프, 그리고 학교폭력 예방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 대상자들은 학교폭력 피해 학생과 그 가족들이 대상이 되고 있고요. 멘토링 같은 경우는 어, 대학생과 학교폭력 피해 학생이 일 대일로 매칭이 되어서 거의 일 년 정도 이렇게 그 친구가 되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일 호 상담과 같은 경우는 학교폭력 피해자 부모님들께서 저희들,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서 어, 학교폭력 피해 경험자로서 찾아가서 위로하는 상담을 진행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박 이일 동안 정말 아름답고 경치 좋은 곳에서 좋은 선생님들과 어떤 가족의 회복을 돕고 가족 간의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고 어, 그래서 치료 접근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학교폭력에 대한 인식이 많이 달라지면서 피해자들 입장에서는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입지가 어, 갖춰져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내 문제를 내놓아도 내가 사회적으로 또는 충분히 보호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어, 많은 사람들이 갖게 됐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전에는 네가 용서하고 너만 참으면 된다라는 그런 시각이었지만 그게 아니고 피해자는 보호를 받아야 된다라는 그런 사회적인 인식이 어, 많아지면서 어, 너도 나도 나에 대한 어려움들을 호소하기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 사실은 안타까운 거는 지금 현재도 학교폭력 피해자들이 감수하고 이겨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앞으로는 그런 부분들까지도 사회에서 어, 많은 확장이 되어서 인식을 가지고 돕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원도 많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계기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편으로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때 당시에 그 일을 담당했던 학교폭력 관련해서 지금 이 일이 이슈가 되었지만 피해자나 가해자가 아직도 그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상황이 된 거잖아요. 그때 당시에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지금 이런 큰 문제를 낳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학교폭력은 정말 피해자 보호 조치와 가해자의 적절한 징계, 그리고 난 다음에 서로 간에 어떤 관계 회복을 돕는 자리가 마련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학교폭력을 제가 이천팔 년도에 처음 접하게 됐고요. 그때부터서 학교폭력 피해자, 가해자, 그리고 분쟁조정, 코디네이터 역할, 그 역할을 할 때는 삼자를 다 만났어요. 피해자도 만나고 가해자도 만나고 학교 측도 만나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일들을 진행을 해오다가 어, 제가 그 이천십육 년도 가을에 학가협 조정실 회장님께서 연락이 오셨어요. 그래서 어, 온전히 피해자들을 위한 일을 해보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를 하셔서 찾아오셔서, 어, 학가협을 만났는데, 그때 당시에 만난 날 제가 이제 기억을 하는 거는 정말 따뜻한 분들이다. 그리고 내가 그 안에서 함께 일을 했을 때 어떤, 어, 안전장치 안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심리적으로 좀 편안한 상태에서 좋은 사람들과 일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어, 학교폭력을 제가 일을 하는 가운데에 피해자 가족협의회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교폭력 피해 경험이 없이 그냥 학교폭력 상담만 하다가 이쪽 일로 들어오지 않았냐라고 이제 의문을 가지신 분도 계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제가 학교폭력 일을 하는 도중에 학교폭력 피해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둘째 아이가, 어, 따돌림을 이제 경험을 했는데, 제가 학교폭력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일들을 어, 굉장히 그 적절하게 대처를 했고 빠른 조치를 취함으로 인해서 아이의 회복을 돕는데 한 이 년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되긴 했지만 지금 현재 본인의 삶을 굉장히 열심히 잘 살아가는 그런 아이로 키울 수 있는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교폭력 피해자 가족을 만난 게, 어, 저로서는 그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일이고 또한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앞으로도 뭐 계속 잘 해가도록 노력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학교폭력 피해를 당했을 경우에는 저는 절대 후퇴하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아이 살리는 데에 부모님들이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을 좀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학교폭력 피해자 가족협의회는 온전히 학교폭력 피해자를 위해서 존재하는 기관이고요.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함께해서 사안을 처리하는 과정을 돕고, 그리고 또 하나는 학교폭력 피해를 당했을 경우에 후폭풍으로 다가오는 많은 어려움과 치료적인 접근에 있어서도 저희가 온전히 집중을 해서 도울 수 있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연락을 주셔서 도움을 주셨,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교폭력은 그냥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해결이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피해자 가족들은 분명히 전문적인 기관의 도움을 받음으로 인해서 치료적인 접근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고, 그 자리에 저희 학가협이 함께 하겠다라는 것을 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